안녕하세요. WDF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큐알에서 풀 문제는요. 뭐야? 해야 할 일, 미션에 관한 이야기다. 그렇죠? 미션 완성. 미션 완성. 그래서 26번 문제는 일에 관련된 건 어떻게 하자고요? 우리가 전체 해야 할 일이 사실은 거리, 속력, 시간으로 얘기하면 뭐니까? 거리야. 거리. 꼭 가야 할 거리가 해야 할 일인데 그 가야 할 거리, 해야 할 일을요. 어떻게 해요? 문자로 놓지 말고 1로 놓자 이거지. 그치? 1로 놓자. 그래도 상관이 없다. 알겠냐? 어차피 해야 할 일은 정해져 있는데 막연하지만 정해져 있어. 상수야. 그래서 가장 간단한 상수 1로 놓고 문제 풀자 라는 게 첫 번째였고, 그 다음에 꼭 익혀야 할 게 뭡니까? 거속시에서 속력의 개념처럼 각각의 시간당 노동량, 그리고 속력이죠? 시간당 움직인 거리가 바로 시간당 이동한 거리가 바로 속력이었던 것처럼, 시간당 움직인 거리가 속력이었던 것처럼 시간당 뭡니까? 해낼 수 있는 일의 크기, 일의 양이 바로 뭡니까? 바로 시간당 노동량이라고 그 개념을 갖고서 식을 세워야겠다. 그쵸? 출발해 봅니다. 26번. 26번. A, B 두 사람이 일을 하는데 A가 12일 동안 먼저 일하고요. B가 나머지를 10일 동안 일해서 완성할 수 있는 일이 있대요. A가 먼저 10일 동안 일을 하고 B가 나머지 10일 동안 일해서 완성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을 A가 6일을 먼저 일하고 B가 15일 동안 일해서 완성했대요. 그렇죠? 이 일을 B가 혼자 한다면 며칠 걸리는가 이런 이야기죠. 그렇죠? 출발해 봅시다. 자, 일단 선생님이 설정해야 될 것, 일에 관련된 거잖아. 어차피 어떤 일을 완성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해야 할 전체 일의 양, 이건 해야 할 일이다. 일의 양, 일의 크기죠. 일의 크기를요 1로 잡을게요. 그렇죠? 그리고 이것을 구분하기 빨간색 1로 체크합니다. 전체 일의 양이야. 일의 양 1로, 전체 해야 할 일의 크기, 일의 양을 1로 잡자고. 문자로 안 잡고. 그죠? 어차피 상수니까. 그쵸? 다음에 이제 A의 시간당 노동량인데요. 시간당 노동량 이 이야기가 이것은 우리가 꼭 가야 할 거리라고 했다면 시간당 노동량은 뭐에 해당하는 거야? 속력에 해당하는 속력. 그쵸? 그래서 근데 지금 시간당 노동량인데 시간이 어떻게 돼요? 하루 이틀 사흘 단위가 지금 하루 이틀 사흘 날짜야, 날짜. 1일, 1일, 3일. 날짜니까 A의 하루에 할 수 있는 노동량 시간을 1일로 잡자. 1일 노동량. 한자로 써주면은요, 이건 해야 할 일이고 전혀 달라. 이건 해야 할 일이고 이거는요 하루 1일, 1일 동안에 할 수 있는 노동량, 1일 노동량. 그 값을 선생님이 X라고 할게요. X. 다음에 B의 1일 노동량, B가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노동량, 노동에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노동량을요 Y라고 합시다. 그쵸? 여전히 이때 1일도요 시간 단위이기 때문에 하루, 이틀, 3일, 1일 한자어야. 1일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노동량을 Y라고 하자. 자, 일단 식을 세워볼까요? 이걸 갖고서 몇 가지 일단 설명해 놓고서 식 세울게요. 이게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 봐. 그래서 A의 1일 노동량이 X니까 잘 들어, 잘 들어, 잘 들어.
자, X 하루에 X만큼 일해요. 그 다음에 곱하기 X가 일한 일수가 있죠. 일수. 만약에 X 혼자 일한다면 X가 하루 동안 일할 수 있는 노동의 크기인데요. 그 크기에다가 걸린 시간 일수, 몇 수 걸린 시간이랄까요? 걸린 일수, 걸린 일수를 곱해주면 뭐가 나와야 돼? 전체 일의 양 크기 얼마다? 1이 나와야겠다 이런 거죠. 그렇죠? 이해 가죠? 그래요? 따라서 우리가 X 혼자 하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리냐, 며칠이 걸리냐 할 때는요, 이걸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렇죠? 따라 어떻게 결론? X분의 얼마다? X분의 전체 해야 할 양 1, 전체 해야 할 일의 양 1. 이것이 바로 뭡니까? 걸린 일수가 되는 거예요. X 혼자 일할 때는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렇지? 다음 Y도 마찬가지로 Y가 하루 동안에 일할 수 있는 노동량의 크기가, 노동의 크기가 Y예요. 그렇죠? 하루 동안 Y만큼 일할 수 있는데 여기다가 걸린 Y가 혼자 일해서 일을 하려면 혼자 일해서 걸린 일수를 곱해주면 뭡니까? 이때 이게 뭐가 나와야 돼? 이게 전체 일의 양 1이 완성이 돼야 돼. 알겠냐? 그죠? 그래요. 따라서 결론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Y분의 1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Y분의 1이요? 예. Y 혼자 일할 때 걸린 일수, 걸린 시간이 된다. 자, 이걸 속력 거리 시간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봐. 이게 속력이라고 했어. 속력. 속력 곱하기 걸린 시간이 뭡니까? 거리잖아. 그쵸? 똑같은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게 속력 개념이라고. 속력 곱하기, 속력 곱하기 시간이 뭡니까? 거리죠. 꼭 가야 할 거리가 지금 1로 정해져 있는 거야. 알겠어? 다시. Y, 이거 속력이야. 1 노동량은 속력 개념이야. 얼마만큼의 스피드로 일을 할 수 있냐? 그 속력. 똑같아, 개념이요. 아, 개념. 내용은 다른데 하여튼, 구성이 똑같다고. 그쵸? 그래서, B가 하루 동안에 할 수 있는 그 노동량에다가 B 혼자서 일할 때 걸린 시간을 다 곱해주면 이게 속력 곱하기 걸린 시간이 뭐다? 거리다. 알겠어요? 그 개념이죠? 이거는요. 이거는. 자, 속력, 이거는 가야 할 거리죠. 가야 할 거리, 가야 할 거리. 속력분의 거리가 뭐였어요? 걸린 시간이잖아. 속력분의 거리가 뭐야? 걸린 시간이잖아. 똑같이 거속시간. 맞아요? 단, 가야 할 거리, 움직이는 거리를요, 1로 잡았다고. 알겠냐? 가야 할 거리, 꼭 가야 할 거리를 해야 할 미션 1로 잡았다면요, 거속시랑 똑같은 내용입니다. 알겠죠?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식세움이 가능해야지만이 어떤 문제든 간에 풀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 놓고서 지금 문제에 관한 식을 세워볼게요. 그렇죠? 자, 지금 문제는 좀 특이해. A, B가 동시에 일한 게 아니라 따로따로 일한 거예요. 그렇죠? A가 먼저 일하고 B가 나중에 일해서 일을 완성한 거지. 그렇지? 식 세워볼까요? A가 10일 동안 먼저 일했대. 12일 동안. 그러면요, A가 하루에 X만큼 일을 하는데 곱하기 하루에 이거, 근데 12일 동안 일했으니까 12x만큼 일했겠네. A는 10일 동안 이만큼 일했을 거야.
다음에 B가 10일 동안 따라서 연속으로 B는 하루에 Y만큼 일하는데요. 10일 동안 일을 했대. 그래서 얘가 먼저 일하고 나중에 일해서 더해서 얼마입니까? 예, 1이 되는 거죠. 이걸 우리가 그 뭐예요? 거리 속력 시간 거속시로 바꿔서 얘기하면은요. 이렇게 되는 거죠. A가 X의 속력으로요. 12일 동안 달려간 거 알겠냐? 12일 동안 열심히 달렸어. 다음에요. B가요. Y의 속력으로요. 10일 동안 열심히 달렸어. 더해서 전체 랠리를 완성했다는 거지. 전체 가야 할 거리를 완성했다. 이해가나? 똑같은 내용이라고. 다음. 이런 일이 있는데 이제 다시 또 어떻게 했냐면요. 또 A가 먼저 6일을 일한대요. A가 먼저 6일 일하면 이만큼 일했겠죠. 다음에 B가 얼마입니까? B가 15일 동안 일하는데 15Y요. 이래서 또 일을 완성했대. 이렇게 해서요. 자, 미지수 몇 개? XY 두 개, 식 두 개 이렇게 세울 수 있겠냐? 여기까지가 수학입니다. 이제부터는 산수야. 알겠어요? 말 그대로 이건 따로따로 일해 더해서 완성. 따로따로 일해서 더해서 완성. 알겠냐? 만약에 동시에 일했으면요. X랑 Y가 동시에 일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이 걸린 시간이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걸린 시간, 지금은 일의 양을 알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겠죠? 어떻게 해요? 예. X의 속력에다가 Y의 속력을 더해준 다음에 걸린 시간, 걸린 시간, 걸린 일수를 곱해주면요. 뭐가 완성된다? 1이 이건 동시에 일한 거고, 알겠냐? 동시에 일한 거고. 여튼 지금은 이렇게 따로따로 일해서 일의 완성, 완성. 산수하러 갑시다. 여기다 몇 배요? 우리가 지금 B가 일한 걸 알고 싶으니까 Y 구하러 가자. X 없애자. 얼마? 12x 더하기 10y는 1이고 밑에 식에 2배 해주면 12x 더하기 얼마입니까? 30y가 얼마입니까? 2니까 그럼 빼주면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20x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을 따라, y네요. 따라서 y는 20분의 1, 즉 하루에 y는 얼마만큼 일하는 거야? 20분의 1만큼 일을 하는 거야. 하루에 y가 일할 수 있는 게 전체 일의 크기가 20이라면요. 20분의 1만큼 일을 할 수 있는 거라고. 걸린 날짜 얼마 걸릴까? 혼자 일하면요. 예, 20일 걸립니다. 알겠죠? 됐어요? 혼자 20일 걸리겠죠. 그렇죠? 물론 여기서 y를 알았으니까 y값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y값 몇 넣어줄까? 2분의 1이고요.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x는 24분의 1. X가 24분의 1이라는 얘기는 A 혼자 일할 때, 하루 일할 때 x는 얼마예요? 하루 A는 24분의 전체 크기가 1일 때 24분의 1만큼 일을 하는 거야. 그러면 원래 얼마? 24일 동안 혼자 일하면은요, 해낼 수 있는 거죠. 만약 문제에서요, A, B 두 사람 중에서 누가 더 일을 잘하는 사람이야? 당연히 B가 더 일을 잘하는 사람이죠. B는 같은 일을 20분의 1만큼, 얘가 얘보다 크잖아. 이 시간당 노동량이 크다는 얘기는요, 걸린 시간이 더 짧다는 얘기죠.
자동차로 얘기하면 얘가 더 빠른 자동차죠? 당연히 더 짧은 시간 내에 거리를 갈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요? 내용은 그런 거고 개념 익히시고요. 지금 식세에서 문제 푸는 거. 그래서 일에 관한 얘기는 이제 주목, 저 개념을 아까 이론 과정과 더불어서요. 저 개념을 갖고서 니들이 식을 세운 다음에 이게 전체 일을 잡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를요 떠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어떤 어려운 문제도 대처할 수가 있다라는 걸 강조하고 많은 문제풀이를 통해서 꼭 익히기 바랍니다. 이번 일에 관련된 문제풀이는요 여기까지예요. 수고하셨습니다.